좋습니다. 저희가 이재명 대표의 이야기가 계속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재명 방탄을 위한 장외 집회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주말이었는데요.
네, 네, 네.
민주당은 11월은 김건희 특검의 달이라고 정의를 했고요. 그러니까 추가 장외 집회, 국회 천막 농성 계속해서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주요 메시지는 지금 대통령실에 대한 공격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네, 집회의 숨은 의도는 저희 국민들 다 알고 계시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저게 집회 내용이 이제 그 이번에 녹취 나오는 거하고 지금 관련이 돼가지고 이제 그 집회가 이루어졌어요.
네. 네.
근데 저 집회로 해가지고 방탄이 될 거냐? 방탄이 안 돼요.
네.
방탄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사법부는 그냥 저기 15일하고 20 며칠에 그냥 판결을 할 건데요.
정확한 지적이세요. 네.
근데 이제 그 판결을 했을 때 과연 이제 그 판결 결과가 어떻게 나올 거냐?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정치인들은 다 이렇게 뭐 이렇게 실형을 선고하더라도 바로 법정 구속을 안 시키는데 이게 이제 뭐 법정 구속을 시킬 거냐 어쩔 거냐 이게 쟁점인 거죠.
보통 그렇게 하죠. 네.
근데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 그 당시를 돌아가 보면요.
네.
민주당이 앞서 나가지 않았어요. 국민들이 먼저 나가서 광화문에서 집회를 했고, 예, 민주당은 굉장히 뒤에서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못해서, 예, 약간
자연 발생적이죠. 네. 그냥 말리는 신우이 약간 그런 이제 신용을 했지요. 네, 네, 네,
숟가락을 어떻게 얹을 것이냐.
그런
<laughs>
네,
느낌이었고, 그리고 탄핵 얘기도 안 했어요. 굉장히 소극적으로 하고 뭐 그 당시에 그렇게 했단 말이죠.
네. 잘 그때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이 지금 민주당 이제 각 이제 그 유튜브를 제가 봤는데 뭐 어디 지역위원회 나오셨어요, 어디 지역위원회 나오셨어요, 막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해요. 그러니까 아마 maybe 그 각 그 지역구별로 뭔가 할당을 좀 내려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좀 모은 것 같아요. 근데 과연 그렇게 하는 것이 이 전국에 무슨 큰 도움이 될 것이냐. 당원들의 잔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게 사실은 이제 압력밥솥에 압력이 가득 차야지 뭔가 국민적인 분노나 이런 것이 폭발을 하는 거고, 누군가는 또 유증기라는 걸로 또 표현을 하던데, 근데 그게 이제 차야 되는데 민주당에서 선제적으로 막 이렇게 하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재명 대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지만 그 결과가 나오게 되면 이게 서로서로 이렇게 이제 이게 상쇄가 되면서 <laughs> 이제 그 압력을 뭐 예를 들자면 민주당을 어떻게 뭐 용산이 도와주고, 용산을 민주당이 도와주고 <laughs> 서로서로 약간 서로의 엑스맨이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걸 이제 저 뭐냐 그 외교용으로 적대적 공존이라고 합니다.
네. 아, 적대적
공생, 적대적 공생, 예.
적대적 공생.
적대적 공생이라고 하는데, 네,
공생이다. 아, 근데 참 슬프네요.
네.
네.
과거 이제 반공 권위주의 정권과 그다음에 김일성 독재 집단이 서로 간에 이제 서로가 서로를 적으로 이제 규정하고 그래서 내부의 민주적인 프로세스를 통제함으로써 그 정권의 권위주의적인 독재적인 그러한 그 기득권을 유지해가는 그러한 정치를 그 적대적 공생, 정치 또는 외교라고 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그냥 민심은 저리 없고 오로지 건심만 챙기는 지금 용산.
네. 네. 그러니까. 네.
그리고 반대로 지금 겉으로는 뭐 지금 권력 대통령 윤석열 정부의 잘못을 규탄한다는데 본질은 지금 오로지 이재명 대표의 사법리스크 방어를 넘어 이제는 완전히 그야말로 예정이 돼 있는 선고와 재판 프로세스를 좀 동결시키려는 이 동결이 목적. 동결하고 조기 대선에서 이재명 대표 5년 동안 그냥 재판이 그냥 완전 정지되고 이재명 대표는 그냥 권력을 5년간 누리고 그리고 이제 5년 뒤 지나가면 우리 국민의 암기력 또 메모리 이런 것이 굉장히 이제 부족할 거라고 과거에 그 아주 그 아직 우리가 업그레이드 안 됐던 시절 그것을 지금 꿈꾸면서 그냥 다 사라지고 뭐 다 이제 끝 덮어지겠거니 하는 건데 지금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럼요.
양쪽 다 민심과 상식을 따르지 않으면 국민이 다 압니다. 저는 토요일 날 장외집회 볼 때 용산이나 여권에서 가장 근심했던 게 바로 우리 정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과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저 뭐냐 그 이제 퇴진 집회 때 민주당은 뒤에 있고 민심이 먼저 움직인 사태 이게 혹시 이번 그 집회에서 다시 재현되지 않을까 이걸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는 그렇게 안 될 거라고 봤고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민주당은 30만이 모였다고 하는데 경찰이 17,000명 모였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경찰이 말이죠. 항상 보면 경찰 투사는 반정부 집회는 무조건 깎아내려요. 그건 사실입니다.
약간 보수적으로 보죠.
그러니까 17,000명보다는 많이 모였을 것 같아요.
네.
근데 30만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경찰이 17,000명이라고 한다는 것은 30만보다는 한참 아래 숫자가 나온 것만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얘기죠. 그 얘기는 뭐냐? 지금은 그 2016년 박근혜 정부 퇴진하고는 전혀 다르게 민심이 먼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명심이 먼저 움직였다. <laughs> 예, 그리고 명심이 먼저 움직이는 그런 집회는 결코 그 어떤 그 대중적 그 파괴력을 갖지 못한다.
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은블리님께서 국민은 더 이상 안 속아요. 100만이 모인다 한들 이재명의 죄가 없어지나요?
그거는 정확한 말씀이고요.
네.
이재명은 계산을 사법부에서 계산을 할 거고요.
네.
근데 지금 사실은 이걸 안심할 지경은 아닌 게 왜냐하면은 지금 계속 뭐가 더 터져 나오면 그 민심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모르는 거죠.
그럼요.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에 헐레벌떡 나와가지고 뭐 개헌한다 그러고 막 이런 그 얘기했을
그럼요. 그럼요. 네.
개헌 선포를 했었죠.
때 그때가 몇 퍼센트였냐면 17%였어요.
네.
예, 지금이 19%거든요.
지지율이 대통령 지지율.
그럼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위급한 상황이고요.